지난 주일부터 특별 새벽 기도 기간까지 포함하여 민수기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묵상하는 민수기 초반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해 가기 전에 준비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펴볼 오 장부터는요, 준비의 형태가 완전히 달라져요. 민수기 사 장까지는 이스라엘의 인구 숫자, 군대 숫자 계수하고 그리고 진을 편성하고 또 사역 분배를 하며 준비했습니다. 일종의 조직 편성, 조직 편성을 한 거죠. 반면 오 장부터는 다른 형태의 준비를 합니다. 이것을 한 단어로 규정하는 것은 어렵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 단어로 압축하여 표현하면요, 거룩함이에요. 거룩함. 다른 말로 구별됨이라고도 하고 또는 정결이라고도 합니다. 일단 저는 오늘 거룩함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을 나서기 전에 거룩하게 구별되도록 준비시켜요. 아주 흥미로운 대목이죠. 상식적으로는요, 군대 조직을 딱 편성했으면 그 다음에 할 일은 편성한 군대를 보직에 맞게 훈련시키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을 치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군사 훈련은 하나도 시키지 않고요, 뜬금없이 거룩하도록 준비를 시켜요. 이것이 이스라엘의 독특한 전쟁 준비 방법입니다. 나중에 십 장을 보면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해서 행군하거든요. 그러나 가나안 땅에 즉시 들어가지 못해요. 전쟁도 한번 치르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하게 구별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결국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게 돼요. 그러면 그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뭐 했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하게 구별되는 일을 그 사십 년 동안 한 거예요. 여호수아 삼 장에 보면은요, 마침내 이 사십 년이 지나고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때 길갈이라는 곳에서 진을 딱 쳐요. 그런데 여기서요, 엉뚱한 일을 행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모든 남자들이 할례를 행합니다. 할례를. 정말 상식 밖의 일 아닙니까? 전쟁을 딱 앞에 두고 적군이 코앞에 있는데 남자들이 전부 포경수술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의료기술이 발달한 현대도요, 수술하고 나면은요, 일주일 동안 제대로 잘 못 움직이잖아요. 삼천오백여 년 전에는 어떻겠습니까?
그럼에도 전쟁을 앞두고 할례를 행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거룩하게 구별되기 위해서예요. 아주 독특한 전쟁 준비 방법이죠. 전쟁을 앞두고 거룩함을 준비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이 부분이 진짜 중요해요. 이 전쟁이 여호와의 전쟁이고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동행 여부가 전쟁의 승패를 갈라놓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자가 이 땅에서 치르는 모든 싸움은요, 내 싸움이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의 싸움입니다. 내가 싸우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는 게 아니에요. 여호와의 전쟁에 내가 군사로, 여호와의 군사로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것을 오해해요. 가정에서 가정 복음화를 위한 싸움은 내 싸움이 아니라 누구의 싸움이다? 여호와 하나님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나는 그 가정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도록 파송받은 여호와의 군대라는 것입니다. 직장이나 사업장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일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내 싸움을 싸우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전쟁에 내가 부름받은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고 이것이 우리의 역할이에요. 따라서 이 전쟁의 승패는요, 싸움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느냐 아니냐의 여부에 달려 있어요. 이 개념을요, 정말 마음에 꼭꼭꼭 새겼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를 좀 따라해 볼 텐데 문장이 좀 길고 복잡하거든요. 하지만 신경을 쓰셔서 한 소절 한 소절 따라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릴게요. 저를 따라합니다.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느냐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느냐에 달려있다. 예, 아주 잘해 주셨습니다. <laughs> 예, 별표를요, 백 개를 쳐도 아깝지 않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사람과 동행하실까요? 신구약 성경 전체가 말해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한 사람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성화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분이시기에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거룩해야 해요.
구약 율법의 제사제도와 정결 규례는 신자가 거룩하게 되거나 거룩하게 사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제사를 드리고 율법을 지키고 부정한 것을 피하여 거룩하게 된 자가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고, 하나님과 동행할 때 여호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거룩하지 못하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으면 영적 싸움에서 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가르침이 신자의 신앙생활에 어떤 차이를 만들어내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한 성도가 가정 복음화를 위해서 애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요, 이 가족 구원이 자신의 싸움이라고 여기고요, 이 싸움을 내가 잘 싸우고 이기려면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이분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야 되니까 하나님을 감동시키려고 하겠지요. 하나님을 감동시키기 위해서 기도도 하고 헌금도 하고 봉사생활도 할 거예요. 그리고 그것도 안 되면 금식 기도도 작정하며 할 것입니다. 가족 구원 대신에 어떤 것을 넣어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업이 내 사업이고 이 직장 생활이 내 직장 생활이라고 생각하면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야 한다고 그렇게 여기겠죠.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감동시키려고 하고 이를 위해 기도하고 헌금하고 봉사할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가족 구원이 이루어졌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하나님께 감사하겠죠. <clears throat> 그걸로 끝입니다. 만약에 또 가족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안 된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계속해서 똑같은 수고를 반복하며 하겠죠. 반면에 반대로 접근하는 신자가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분은요, 이 가정 복음화가 내 싸움이 아니고 하나님의 싸움이라고 여겨요. 그래서 자신은 이 가정 복음화를 위해서 하나님의 군대로 이곳에 부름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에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에 가장 힘을 써요. 그러면 이분은 무엇에 초점을 맞춰서 신앙생활하겠어요? 거룩함. 거룩해야 하나님과 동행하니까 거룩함에 초점을 맞추겠지요. 다른 말로 그 상황에서 성화하려고 애쓸 거예요. 그는 이 싸움의 초점을 가족 구원이나 사업 성공이 아니고 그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거룩하게 될 것인가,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닮을 것인가에 초점을 맞춥니다. 결국 그가 하는 새벽기도, 헌금, 봉사는요, 거룩함과 성화에 맞추어져 있기에 하나님이 기도 응답하셔서 가정 복음화가 이루어지면 동시에 무엇도 함께 이루어져요? 그분이 예수님을 닮아가겠죠.
만약에 좀 가족, 가정 복음화가 늦춰져요. 하지만 가정 복음화가 늦춰진다고 할지라도 그 과정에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시기에요. 여러분 보시기에 그동안 한국 교회에서는 이 두 가지 모습 중에 어떤 형태의 신앙인이 많았던 것 같습니까? 여러분 보시기에 어때요? 솔직하게요. 전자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래 믿었는데도 영적 체험을 했다고 하는데도 별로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신자들이 많은 거예요. 만약에 후자 방식으로 신앙생활 할 때는요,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뿐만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에 가까이 하고 싶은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그래서 스스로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어요. 나는 시간이 지날수록, 신앙생활 할수록 사람들이 내 주변에 몰려드는지 아니면 점점점 떠나가는지 한번 돌아보세요. 만약에요, 신앙생활 할수록 사람들이 나를 떠나간다? 그러면 전자의 방식으로 신앙생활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반대로 점점 더 사람들이 나와 가까이 하고 싶어 한다? 그러면 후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요, 가까이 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과 가까이 있고 싶잖아요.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 그 유학을 마치고 한국에 들어와서 일 년 쉴 때였어요. 저는 이천십오 년부터 대광교회 사역했거든요. 그렇게 쉴 때에 한 목사님의 요청으로 어떤 교회에 설교를 하러 간 적이 있습니다. 나중에는 알고 봤더니 그 교회가 저를 청빙하길 원했던 것 같아요. 이제는 말할 수 있다. <laughs> 설교 후에 한 장로님이 제게 식사를 대접해 주셨어요. 그러면서 그 교회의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말씀하시고서는 이 상황에서 장로로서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저에게 물었습니다. 제가 나이가 한참 어린 터라 사실은 그 질문에 대답하지 않고 듣기만 해도 되는데 제가 또 제 스타일이 있잖아요. 제 성격이 있잖아요. 굳이 또 한마디 했어요. 한 말씀 드렸습니다. 장로님, 딱 한 가지만 잘하시면 됩니다. 하나님과 친해지십시오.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이 해답입니다. 그때는요, 하나님과 친해지기 위해서 성화하라고는 얘기를 못했어요. 하지만 지금 그때의 제 대답을 돌아보게 되면 스스로, 스스로 대견하게 여겨집니다. 제가 지금 대답을 했더라도 더 좋은 답을 할 수 없었을 거예요. 교회가 직면한 여러 싸움은 하나님의 싸움이니 하나님과 친해지게 되면 게임 끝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과 친해지기 위해서는요, 더욱더 거룩해지면, 하나님을 닮아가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면 됩니다. 이제 거룩의 중요성을 충분히 인지했다고 가정하고요, 한 걸음만 더 내디뎌 볼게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거룩하게 준비시키기 위해 몇 가지 교훈을 하는데요. 그 중에서 한 가지를 좀 살펴볼게요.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읽을 테니까 한번 자막을 보시면서 천천히 읽어볼게요. 시작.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라. 남자나 여자를 가릴 것이 없이 남에게 어떤 잘못이든지 저질러서 그 일로 주를 배신하였을 때에 그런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는 대로 자기가 저지른 잘못을 고백하고 피해자에게 본래의 값에다가 오분의 일을 더 얹어서 갚아야 한다. 여러분, 크게 어렵지 않지요? 어떤 사람이 남에게 해를 가했어요. 그리고 자신의 잘못을 나중에 깨닫게 됐어요. 그렇게 되면 잘못을 잘못했다고 고백을 하고 피해자한테 오분의 일을 더 얹어서 배상하라 라는 그런 말이에요. 이 법은요, 이미 앞선 레위기에서 율법으로 주신 내용입니다. 여기서 다시 반복하는 거예요. 즉, 몇 달 전에 주신 율법을 출발 전에 다시 한번 언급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출발하기 전에 형제한테 해를 입힌 것이 있으면 문제 해결하고 가나안 땅 가라는 그런 취지겠죠. 거룩하게 먼저 구별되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그러면 왜 형제에게 잘못한 것을 갚는 것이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되는 일이 되는 것일까요? 형제한테 잘못했는데 그 형제한테 갚은 것이 왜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되는 일이 되는 걸까요? 본문이요, 명확히 그 이유를 알려줘요. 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화면을 보면서 읽겠습니다. 시작. 남에게 어떤 잘못이든지 저질러서 그 일로 주를 배신하였을 때에 그런 사람은 자기의 잘못을 깨닫는 대로. 자, 말씀 보니까 남에게 잘못을 저지른 것은 누구를 배신하는 거래요? 주님을요, 주님을. 주님을. 이 가르침은요, 구약 윤리의 아주 중요한 시금석이 됩니다. 세상의 법은 어떤 개인에게, 타인에게 잘못을 하면 그 개인에게 잘못을 저지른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법은요, 이웃에게 잘못을 하게 되면 동시에 누구에게도 하나님께도 잘못한 것이 된다는 거예요. 두 가지 이유에서 그렇습니다. 첫 번째는요, 내가 해를 입힌 그 사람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누군가의 것을 훼손하게 되면 당연히 그 물건의 주인에게 손해를 끼친 것이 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소유인 타인에게 이웃에게 해를 가하게 되면 하나님께도 손해를 입힌 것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이유는요, 그가 해를 가한 그 행위는 하나님이 세우신 율법을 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웃에게 해를 가하지 말도록 법을 제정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법을 어겼기 때문에 하나님께도 잘못한 것이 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원리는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타인에 대해서 매우 매우 신중해야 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의 것을 도둑질하고 누군가에게 거짓말을 했다면 그 사람뿐만 아니라 누구에게도 잘못한 거예요? 하나님께도요. 내가 누군가의 뒷담화를 하고 누군가에게 욕을 했다면 누구에게도 잘못한 거예요? 하나님께도. 내가 배우자나 자녀에게 욕을 하고 폭력을 행사하거나 배우자나 자녀를 힘들게 했다면 누구에게도 잘못했다는 거예요? 내 배우자나 자녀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도 죄를 범하였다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진 하나님의 소유예요. 내가 함부로 하고 힘들게 할 때마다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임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이처럼 형제에게 해를 가해서 하나님께도 범죄한 일이 생각나거든 해결하고 출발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해결 방법이요, 좀 주목해 볼 만해요. 칠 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자기가 저지른 잘못을 고백하고 피해자에게 본래의 값에다가 오분의 일을 더 얹어서 갚아야 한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피해를 당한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고 사과하고 피해 금액의 오분의 일을 더해서 배상하라는 거예요. 이 가르침도 구약 윤리의 매우 매우 중요한 기준입니다. 어떤 신자가 남에게 해를 가했어요. 나중에 그것이 생각났습니다. 깨달았어요. 그런데 그 피해자에게는 입을 싹 닫고 하나님께만 잘못했다고 회개하고 회개하는 의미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으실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피해준 그 사람에게 가서 배상을 하라고 하는 것이에요. 신약의 가르침도 마찬가지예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우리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시작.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려라.
이런 말이죠. 네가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 형제한테 잘못한 것이 생각났어. 그러면 형제한테 먼저 가서 어, 사과하고 그리고 나서 예배 드려라. 그래야 내가 네 예배 받겠다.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께만 회개한 것으로 그 잘못을 퉁칠 수 없다는 거예요. 이청준 씨의 소설을 영화화한 영화 밀양이요, 이 주제를 아주 잘 보여줍니다. 전도연 씨와 송강호 씨가 주연을 맡았었는데요. 내용이 이래요. 교통사고로 인해서 남편을 잃은 신혜라는 엄마가 어린 아이를 데리고 고향 밀양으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거기서 피아노 학원을 운영하면서 어린아이를 키우고 있어요. 그런데 끔찍한 일이 일어났어요. 납치범이 그 아이를 납치해서요, 유괴해서 살해를 저지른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큰 일이죠. 상상하기조차 싫은 그런 일을 당한 거예요. 이 신혜는요, 너무너무 큰 충격에 빠졌어요. 누구라도 다 그러겠죠. 삶의 의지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다가 주변의 도움으로 또 신앙의 힘으로 이 신혜는 조금씩 조금씩 삶을 회복하게 돼요. 그러던 어느 날 구역 식구들의 권면과 성경 말씀의 가르침에 따라서 그 유괴범을 용서하기로 마음에 먹습니다. 작정을 해요. 드디어 교도소에 찾아가서 그 유괴범을 만났어요. 신혜가 용기를 내서 당신을 용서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라고 말해요. 그러자 그 유괴범이요, 아주 평안한 얼굴로 신혜를 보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는요, 이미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제 죄를 다 사해 주셨습니다. 그의 말에 신혜의 마음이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아니, 아들을 잃은 내가 용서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용서하셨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 되는 일입니까? 라고 하며 절규, 절규해요. 그리고 신앙을 떠나갑니다. 작가는 이 작품을 통해서 용서에 대한 묵직한 질문을 던지는 것이지요. 그러나 거두절미하고요. 그 유괴범의 태도와 말은요, 성경적으로 용납이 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그 유괴범이 하나님의 용서를 받았다면 신혜가 찾아왔을 때 그 앞에서 석고대죄했어야 돼요. 신혜에게 충분히 용서를 구하고 용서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는 그의 회개를 진짜 회개로 받으시는 거예요. 간혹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의 은혜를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기 때문에 배상의 책임도 사라진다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백성 된 사람은요, 말씀 앞에 부끄럽지 않기 위해서 피해를 그 준 그 사람에게 찾아가 용서를 구하고 배상하려고 할 것입니다. 이것을 아주 잘 보여주는 것이 삭개오의 예예요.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가 이를 아주 잘 보여줍니다. 삭개오는요, 예수님을 만나서요, 변화를 받았어요. 그러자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이 해를 가한 사람에게 오분의 일 정도가 아니라 네 배로 갚았습니다. 네 배로. 이것이 진짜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의 모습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의 진정한 모습일 거예요. 그렇다면, 그렇다면 만약에요, 내가 피해준 사람에게 배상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어떻게 할까요? 팔 절 말씀이 그 방법을 제시해요. 팔 절 있습니다. 시작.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숫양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아멘. 보상받을 그 사람, 피해준 그 사람도 없고 친척도 없게 되면 하나님께 돌리라고 말합니다. 제가요, 완전 똑같진 않지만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중학교 이 학년 때였습니다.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이 옆반 여자아이가 제가 모르는, 잘 모르는 애였는데 운동장에 놀고 있었고 저는 교실 안에 있었어요. 그 여자아이는 얼굴에 큰 점을 하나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교실 창문 밖으로 얼굴을 쑥 내밀고 아주 큰 소리로 이렇게 말했어요. 점순아! 라고 놀렸어요. 예, 그 여자아이는요, 그 자리에 서서요, 울었어요. 한참 지나고 제가 성인이 된 후에 저의 잘못을 깨달았습니다. 아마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 것이겠죠. 생각나게 하거든. 하지만 이미 수년이 흘렀고 그 여자아이를 다시 만나 사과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에 하나님 앞에서요, 오랜 기간 회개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 방법을 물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돌이킬 수 있습니까? 진짜 잘못했습니다. 앞으로는요, 저 절대로 외모를 가지고 사람들을 놀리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몇 개월에 걸쳐 수차례 회개를 했어요. 한참 후에 하나님께서 제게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내가 그 아이를 찾아가서 내가 대신 위로해 줄게. 이런 마음을 제게 주셨어요. 비로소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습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요, 그 자매님이 제 앞에 나타난다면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고 싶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던진 돌덩이로 큰 상처를 주었다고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와 같은 방식으로 거룩해지라고 명령하십니다. 새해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길을 나서기 전 누구에게 잘못한 것이 생각나거든 그냥 가지 마시고 용서를 구하세요. 나를 원망하는 그 원망의 짐을 지고 이 광야 같은 인생길 걸어갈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인생이 힘든 거예요. 그 짐을 내려놓고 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생각나게도 하셨고 사과할 수 있는 상황인데도 그냥 덮는다면 하나님과 멀어질 거예요. 영적 싸움을 잘 싸우지 못할 것입니다. 그분이 누구입니까? 남편입니까? 아내입니까? 자녀입니까? 형제입니까? 교우입니까? 특히 가장 가까운 배우자나 자녀에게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는요, 그분을 거룩하게 구별되었다고 받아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되고 자신의 삶에 놓여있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될 거예요. 세상에서 제일 용감한 사람은 자기 잘못을 인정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주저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래야 길을 나설 준비가 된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싸우는 이 싸움이 누구, 누구의 싸움인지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시고 또 이를 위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또 거룩할 것을 격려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내가 피해를 준 사람이 있다면 용기를 내 찾아가게 하시고 사과하게 하시고 배상하게 하시고 위 원망의 짐을 털어버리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